평타를 많이 때려야 합니다. 평타, 평타, 평타. 버프는 받아도 되는데 지금은 받아야 되겠죠. 치확하고 치피를 가져가시면 돼요. 다른 거는 필요 없다고 보면 됩니다. 요게 그 다음 순이긴 한데 그렇게 뭐 필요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돌려보는 겁니다. 돌려봤다가 안 되면은 여기서 아무거나 선택하고 다시 돌아요. 치확 하나에 치피 옵션 3개를 먹고 가야 돼요. 근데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던전이 쉬워져. 이렇게 희귀어도 괜찮습니다. 희귀어도 들고 가면 돼. 등급은 상관없어요. 전설이면은 더 좋긴 좋은데 계속 try 할 순 없잖아요. 아, 까비요. 그래도 이거라도 나왔네요. 꽝. 치피 나왔네요. 좋았어. 이번 공방 도는 건 엄청 쉽겠는데요. 브레이크가 있는 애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성을. 브레이크 후 딜러로 프리 딜. 이렇게 토템을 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패턴은 가운데서 저런 식으로 때리거든요. 프리 딜 해도 아프지 않으니까 타워 반대편에 서 있으면 돼요. 간단하죠? 여기서도 맨 처음에 치확이나 치피를 가져가시면 돼요. 와, 바로 나오죠. 치확. 이거 꼭 들고 가면은 됩니다. 하이. 이럴 때는 그 다음에 궁극기 피해량이 조금 괜찮거든요.
어? 뭐야? 못 깼나 보네? 시간초가 지났나? 자동으로 해놓으니까 시간초가 지났나봐요. 하하하하. <laughs> 약하죠? 이제 알았습니까? 저 엄청 약한 거. 자, 이제 성진우 모드 때는 이제 저주 야수를 많이 씁니다. 얘네들은 이제 서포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딜을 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효과가 안 들어옵니다. 대신에 여기 서포터 스킬이라고 써져 있어야지 그 아이템의 효과가 들어와요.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버퍼들은 이제 기원, 축복, 근이 페리예요. 이렇게 써야 되고, 만약에 이게 브레이크가 하나 있다. 서린이를 넣어야 돼. 그러면 서린이한테 금패를 껴줘야 됩니다. 얘는 스탯을 쌓아야 돼요. 탐욕이나 욕망은. 얘 스탯 쌓는 게 한 10회? 20회 정도 해야지 스탯이 적용이 되거든요. 이 기능이. 수덱도 아닌데 이렇게 가냐. 프리렌이 좀 성능이 좋아요. 서포터 스킬을 쓰면은 전체 다 수속성일 때 성진우의 공격력이 올라가요. 블랑시를 쓰는 이유는 이 보스가 저주라는 거를 써요. 그래서 요거 해로운 효과 제거를 위해서 쓰는 겁니다. 하단투, 그 다음에 요거 염화각, 질풍을 좀 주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축복은 요거 그냥 제일 높은 걸로 다 껴주시면 돼요. 서포터 애들은 20짜리라든지 뭐 15짜리라든지. 네, 투력이 안 되면은 축복하고 탐욕 셋으로 해가지고 그냥 점수가 제일 높은 걸로 끌고 가면 돼요. 그래도 딜러는 조금 챙겨줘야 합니다. 맞아.